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종교 간 대화와 종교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위한 연구단체인 마인드랩에서 최근 종교문해력 총서 오 권을 출간했습니다. 종교 문해력이란 종교에 대한 이해와 소통 능력을 말하는 것으로 다종교 사회인 한국 사회에서 누구에게나 필요한 능력인데요. 종교 문해력 총서 오 권은 원불교, 개신교, 불교, 이슬람교, 종교학자까지 참여해 다양한 종교에 대한 이해와 소통을 돕기 위해 출간됐습니다. 오늘부터 이 책을 쓰신 분들을 한 분씩 만나볼 텐데요. 오늘은 종교 문해력 총서 일 권, 종교 이후의 종교, 내 안의 엑스터시를 찾아서를 쓰신 서울대 종교학과 성해영 교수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 둥근소리 둥근이야기 출연 오랜만에 해주셨는데요. 간단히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그 비교 종교학을 전공한 종교학자 성해영이고요. 그 서울대 종교학과에서 종교심리학과 신비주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자, 최근 종교인 다섯 분과 함께 종교문해력 총서 오 권을 출간하셨습니다. 자, 우선 이 종교 문해력이란 말, 아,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예. 문해력이라고 하는 거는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디지털 문해력이라고 하면 그 디지털 분야의 그 문해력을 이렇게 의미하는 것처럼 종교 문해력이라고 하는 거는 종교 현상 자체를 그 이해하고 이를 활용하는 능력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구체적으로는요. 근데 종교의 개괄적인 의미를 포함해가지고 개별 종교 전통의 교리와 같은 이제 중요한 가르침, 그리고 바람직한 종교 생활 등 종교에 관한 전반적인 지식에 대한 그 이해와 활용도를 의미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가 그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도 말귀를 척척 알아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 상대방의 어떤 상황과 말의 맥락을 잘 살펴야 하는데 이 종교라고 하는 것도 이 탄생된 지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그 시대적인 상황과 맥락을 잘 살펴서 이해해야 한다.
네, 그렇죠. 네.
좀 그런 뜻도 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특히 뭐 현대사회는 이제 탈종교 시대이고 그 무종교인이 굉장히 늘었기 때문에 그 종교 문해력이라는 이름으로 종교 현상을 이렇게 이해하는 일이 그 굉장히 중요해졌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종교 문해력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선은 뭐 이, 이 종교가 인간적인 현상이니까 그 종교를 통해서 인간을 더 깊게 이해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웃 종교에 대한 뭐 교리라든지 가르침을 또 잘 그 알게 된다는 점에서 그 종교의 평화적 공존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 이 부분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음.
특히 요즘에는 어쨌든 종교를 둘러싸고 여러 가지 이제 부정적인 측면이나 이렇게 그 현상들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종교 문해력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예방적인 측면, 예방적인 기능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종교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 역사에서 늘 있었고 또 오늘날의 종교라고 하는 뭐 불교 또 그리스도교 이런 종교들이 참 오래전에 나왔기 때문에 이를 오늘날 어떻게 좀 이해해야 하나 이렇게 좀 아, 종교 전반에 대한 이해를 잘 할 수 있도록 종교문해력 총서 오 권이 이렇게 나온 거죠.
네.
자, 이 가운데 교수님께서 종교문해력 총서 일 권을 쓰셨습니다.
네, 네.
아, 책 제목이 내 안의 엑스터시를 찾아서입니다. 자, 종교란 무엇인지 기본적인 이해를 돕는 책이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이제 책의 정확한 제목은 그 종교 이후의 종교, 그리고 내 안의 엑스터시를 찾아서라고 하는 이제 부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종교 이후의 종교라고 하는 의미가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현대 사회에 그 예전과 같은 종교가 아닌 그 새로운 형태의 종교가 등장하거나 혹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 현대사회의 급격한 변화를 반영해서 그 종교의 새로운 의미와 역할을 이 다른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자라고 하는 취지로 책을 썼고요.
음,
특히 이제 책 제목에 엑스터시라고 하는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엑스터시는 이제 원래 희랍어로 그 내가 내 바깥에 선다라고 하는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예.
이제 이거는 이제 크게 봐서 일단은 이제 우리 스스로가 이 종교를 통해서 자기 정체성을 이렇게 부단히 이렇게 확장한다라고 하는 측면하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어쨌든 이제 엑스터시가 망화경 혹은 황홀경으로도 번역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엑스터시 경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굉장히 큰 기쁨을 준다라고 하는 측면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얘기는 이제 이 종교 이후의 종교, 다시 말해서 그 미래의 종교라고 하는 거는 엑스터시라는 개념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가 종교를 통해서 자기 정체성을 확장하고 이 과정에서 보다 큰 기쁨과 행복을 얻어내는 거가 미래 종교의 핵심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엑스터시가 참 여러 그 의미가 내포돼 있군요.
<laughs> 네, 그렇죠.
자, 이 가운데 먼저 그 말씀해 주신 그 내가 내 밖에 선다라고 하는 의미. 예.
네,
그러니까 내가 나를 알기 위해서는 밖에서 나를 좀 바라봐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 다 궁금해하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를 엑스터시라고도 설명을 해주신 거죠?
어, 예, 예. 정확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종교 전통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시간과 공간, 특히 이제 육체에 묶여 있는 존재 이상이라고 항상 강조를 해왔거든요. 그, 그, 그 사실을 확인하는 사건을 저희가 이제 엑스터시라고 볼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종교는 뭐 눈에 보이는 세계가 다가 아니어서 그 천국과 지옥 혹은 같은 이제 사후 세계에 대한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죽음 이후에 경험하게 되는 사후 세계 말고도 우리가 이제 시공의 육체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도 불교의 견성 체험 혹은 뭐 유교의 천인 합일처럼 이 수행을 통해 가지고 자기의 더 큰 존재의 가능성 혹은 정체성을 확인하는 사건이 가능하다고 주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엑스터시라고 하는 사건이 어, 인간의 이제 그 자기 삶의 보다 깊은 의미를 발견하고 이를 이제 이 현실에서 구현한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 종교적 본성 혹은 종교적 가능성을 의미하는 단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과 연결되어 있고 어떤 존재인지를 제대로 알면 이 엑스터시가 탁 분출이 될 것 같고, 누구나 다 이 엑스터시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네네. 아, 예.
어, 내가 누구인지 궁금해하는 것 말이죠.
네.
자, 그래서 사실 요즘 뭐 탈종교 시대라고 하는데 직접적으로 이제 종교에 대한 관심보다는 뭐 쇼펜하우어나 뭐 니체와 관련된 이 철학 서적을 통해서 이를 또 알고자 하는 사람들이 또 있기도 하고, 또 정신 건강이나 또 마음 건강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명상을 또 즐기는 사람들도 어, 많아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앞서서 그 종교 이후의 종교라고 해주셨는데 이렇게 종교 아닌 종교에 관심을 갖는 시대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아, 저도 전적으로 이렇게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이 탈종교 시대가 되면서 종교인들은 아주 굉장히 급속도로 빠르게 줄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제, 제도화되고 조직화된 종교 바깥에, 다시 말해서 전통적인 종교 바깥에서 그 새로운 움직임들이 굉장히 급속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전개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뭐 이 사찰에서 진행하는 템플스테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이후로 거의 육백만 명 이상이 템플스테이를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 중에 절반 이상은 비불교인입니다. 그리고 예, 가톨릭이 뭐 산티아고 순례길 여행 뭐 코로나 전에 굉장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런 경우에도 가톨릭 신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 삶의 깊은 의미를 발견하기 위해서 직접 이제 이 길을 걷는 이 형태의 움직임들도 등장했고요.
네.
그다음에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 그 서울대학교에서 그 명상과 수행이라고 하는 수업이 있는데요.
학생들의 뭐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무종교인인데 어쨌든 명상 수행을 통해 가지고 그 삶에 뭐 이렇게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어쨌든 이제 본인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것들을 이렇게 하려는 움직임들이 지금 최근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종교 아닌 종교, 뭐 달리 표현하면 무종교의 종교, 혹은 종교 바깥의 종교, 혹은 종교를 종교 넘어서 종교를 이렇게 추구하는 그런 이 흐름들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강력하게 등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그 서울대에 명상과 수행이라는 뭐 교양 과목이 있어요?
네, 교양 과목입니다. 네.
어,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그 무종교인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이제 많이 참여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하고 뭐 이제 같은 과에 그 동료 교수님이 한 학기씩 교대로 하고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교양 수업이니까 모든 학과의 학생들이 거의 한 학기에 백 명 이상씩 이 수업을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그 젊은 층들도 종교를 떠난다고는 하지만 이 마음이나 정신에 대한 관심, 또 영적인 삶에 대한 예, 그런 그 갈망은 어, 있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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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어, 종교 아닌 종교에 관심을 갖는 이 시대에 교수님께서는 종교학자로서 좀 종교가 없는 분들에게 좀 어떻게 좀 이 영적인 삶을, 어, 위해서 좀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예, 그 일단은 뭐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최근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부작용이라든지 부정적인 측면도 이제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종교로부터 이제 많이 떠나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종교학자의 관점에서 보면 어쨌든 종교만이 줄 수 있는 우리에게 큰 위안과 이 삶의 의미라고 하는 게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요 그 긍정적인 측면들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뭐 종교 문해력이라고 하는 종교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같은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런 종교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기반으로 그 예전 종교들이 이뤘던 예컨대 균형과 조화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 이 시점에서는 다시 이렇게 회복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컨대 예전에는 뭐 이렇게 워낙 현실적인 삶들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 사후에 혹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그 보이는 세계보다 훨씬 더 이렇게 중요하게 여겨졌다고 하면 이제는 이제 그 원불교가 대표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 지금 이곳에서 어쨌든 종교적 통찰이 우리와 이 이웃을 이렇게 행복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이 종교의 본질적인 기능이나 의미가 그 회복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무종교인들이 이런 영적 이 수행이라든지 혹은 추구를 통해서 이 종교의 이 새로운 그리고 이제 본래적 의미를 이렇게 회복하고 이를 통해서 개인과 공동체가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 요즘 시대를 가리켜서 그야말로 물질 시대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물질과 정신의 균형을 잘 갖는 게 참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 이 종교를 내 몸에 맞는 옷으로도 그 좀 비유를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기존 종교들을 두루두루 잘 공부하고 이렇게 종교 문해력을 통해서 내 몸에 잘 맞는 종교를 이렇게 찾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 그, 저, <laughs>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일단 이제 종교의 자유가 인류 역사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누려지고 있는 시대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종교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도 있지만 심지어는 이제 종교를 믿지 않을 자유까지도 전면적으로 행사하고 있는데요. 그 점에서 보면 특히나 이제 대한민국 사회처럼 이렇게 종교가 여러 종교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이 그 상황에서는 자기에게 맞는 종교를 찾기 위해서 여러 종교를 두루두루 한번 살펴볼, 편견 없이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설령 이제 특정한 종교를 선택하더라도 그 종교 안에서 어쨌든 끊임없이 자기 정체성을 확장하고 확대하고, 확대함으로써 보다 이렇게 심층적인 그 종교 활동을 해나가는 방식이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이렇게 현대인들이 그 종교 문해력을 통해서 어, 종교를 제대로 이해하는 눈을 가질 필요도 있겠고 또 기존의 종교들도 이 시대에 응답하기 위한 노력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마 이 종교 문해력 총서 나머지 네 권이 이제 각 종교인분들이 쓰셔서 어, 또 그에 대한 답을 좀 줄 수도 있을까요?
네, 이게 원래 이제 그런 기획으로 이 전체적인 시리즈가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저는 이제 종교학자로서 종교 전반에 관한, 특히 이제 이 현대사회 종교의 새로운 의미를 찾는 거에 이제 초점을 두었다고 하면, 저 외에 이제 나머지 네 분은 그 불교, 기독교, 그리고 이제 원불교, 이슬람교라고 하는 이 종교 창시자들의 가르침이 이제 구체적으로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새롭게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맞춘 책들이거든요. 그리고 매우 하여튼 이 훌륭한 <laughs> 저자들이어서 아마 읽으시면 이렇게 종교 문해력의 증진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개인과 공동체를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이제 지혜를 이 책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믿습니다.
음. 네.
네.
예. 자, 이 종교 문해력 총서 나머지 네 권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 주에 좀 순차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귀한 책을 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네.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교 문해력 총서 오 권 중 제일 권, 아, 종교 이후의 종교, 내 안의 엑스터시를 쓰신 서울대 종교학과 성해영 교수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저도 감사드립니다.
네.